어떤 게 나올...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HyunJun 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브롤스타즈 랜덤 지우개를 오픈해 볼 건데요. 저 빨리 오픈해 보고 싶어서 지금 바로 오픈해 볼게요. 오픈 오픈! 이 노란색 어떤 게 나올... 오! 레온!
오. <laughs> 레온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맞아요. 이거는 과연 무엇?
뭐예요?
칼!
칼.
분노의 질투 칼. 분노칼이라고도 하죠. 똑같은 거 나오는 건 아니겠죠? 아니겠지, 아니겠지. 불사조 크로우. 입이 나왔으면 좋겠다, 여기에서 끝판왕. 오! 프랭크!
어, 좋은 거예요?
랭크. 예. 아, 똑같은 거.
뭐? 아! 에이.
누구 좀.
이거 선물 줘요, 그거는. 아니면, 그거는 지우개로 쓰면 되겠다. 지우개로 쓰기는 조금 아깝겠다.
그렇죠. 근데 이걸 왜 지우개로 만들었지? 그걸 왜 지우개로 만들었죠?
왜요? 네온 지우개 생겨서 진짜 좋겠네.
제가 없는 캐릭터, 제가 브롤스타즈에서 트로피가 5000인데요.
네.
없는 캐릭터가 이거예요. 얘는 스킨이거든요.
네.
칼 스킨이 없어요. 오늘은 제가 지우개를, 브롤스타즈 지우개를 설명해 봤는데요. 재밌었나요? 저는요, 레온이 나와가지고 좋았습니다. 불크로우랑. 얘는 전설이에요.
아, 이게 전설이에요?
전설, 얘는 아니고, 얘는 초익인가 신할걸요. 여러분, 그럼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그럼 안녕.